안녕하세요. 스포츠헤라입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및 처음 보신 분들, 고배당 당첨 인증합니다. 실력으로 보여드렸고 어디 누구보다 정확한 정보와 조합으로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렸습니다. 스포츠는 매일 있습니다. 비록 매일 맞춘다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결국 이번처럼 또 한 번 당첨 나옵니다. 조합은 매일 무료로 공유해드리니 함께 당첨되어 우리은행 같이 갑시다. 첫 번째 경기 토리노 대 코모 1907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토리노는 이번 시즌 특유의 끈끈한 300구조를 기반으로 홈에서는 좀처럼 쉽게 무너지지 않는 팀이다. 유벤투스전 무실점이 보여주듯 수비적 안정감은 여전히 확실하고 경기 흐름을 자기 페이스로 끌고 오는 능력이 있다. 다만 득점력이 늘 발목을 잡는다. 결정적인 순간 마무리가 아쉽고 그래서 승점 1점에 머무는 경기가 지나치게 많다. 공격진 노쇠화가 뚜렷해 빠른 템포의 전환이 잘 나오지 않고 세트피스 의존도가 높다는 점도 변수다. 그럼에도 홈에서만큼은 압박 강도와 집중력이 상승하며 상대를 진흙탕으로 끌어들이는 힘이 있다. 이번 경기에서도 먼저 실점하지 않는 운영을 중심으로 코모의 템포를 늦추려 할 가능성이 크다. 코모는 세스크 파브레가스 감독 체제에서 조직력과 실리성을 모두 갖춘 팀으로 성장했다. 무려 11경기에서 단 1패라는 기록이 말해주듯 지지 않는 축구가 가장 큰 강점이다. 니코 파스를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는 깔끔하고 측면에서의 전진 패스와 사이드 체인지가 매끄럽게 이어진다. 수비진도 라인 간격을 잘 유지해 상대를 압박하며 원정에서도 페이스를 크게 잃지 않는 팀이다. 다만 무승부가 많다는 건 마무리에서의 마지막 한 방이 부족하다는 의미이기도 하다. 토리노 원정에서 점유율보다는 효율을 선택하며 역습 한 번으로 승리를 노릴 것이다. 이 경기는 두 팀 모두 지지 않는 흐름이 경기 전체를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토리노는 집요한 압박으로 템포를 끊어놓고 코모는 안정적인 수비 전개로 응수할 것이다. 득점력이 뛰어난 팀이 아니라는 공통점 때문에 장기전, 체력전 양상으로 흘러갈 확률이 높다. 무리수를 두지 않을 가능성이 크기에 세트피스나 실수 한 번이 승부를 좌우할 수 있다. 두 팀의 스타일상 경기 템포가 빠르게 흔들리기보다는 균형이 길게 이어질 가능성이 짙다. 두 번째 경기 사수올로 대 피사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사수올로는 확실히 홈 화력이 살아나는 팀이다. 베라르디 로리앙테가 만들어내는 빠른 사이드 공격은 언제든 상대 수비를 흔들 수 있다. 무승부가 단 1번뿐일 만큼 승부를 내는 축구를 한다는 점도 홈에서 큰 강점으로 작용한다. 다만 공세적으로 라인을 올릴 때 뒷공간 노출이 잦아 상대 역습을 맞을 때 실점 확률이 높다. 그래도 하위권 팀을 홈에서 만났을 때만큼은 앞선에서 템포를 장악하며 주도권을 가져오는 편이다. 이번 경기 역시 초반부터 높은 점유율과 압박으로 빠르게 분위기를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다. 피사는 승격팀답게 경기 자체를 버티는 힘이 강점이다.
6무라는 기록은 끈끈한 두 줄 수비가 효과적으로 작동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원정에서도 크게 흔들리지 않고 밀집 수비로 상대의 플래너를 차단하는 능력이 있다. 다만 득점력이 너무 약하다. 11경기에서 단 1승이라는 결과가 말해주듯 공격 전개에서 창의성이 부족하다. 일단 실점을 최소화하고 롱볼과 세트피스에서 한 번의 찬스를 노리는 게 피사의 가장 현실적인 전략이다. 사수올로 원정에서도 무승부를 최우선 목표로 두며 라인을 낮게 가져갈 가능성이 높다. 사수올로는 초반부터 몰아붙일 것이고 피사는 버티는 데 집중할 것이다. 양팀의 스타일 자체가 창과 방패 구도이기 때문에 경기의 결은 비교적 명확하다. 피사는 버티기에 성공해도 반격할 힘이 부족하며 사수올로는 홈에서 반드시 잡아야 하는 매치다. 결정력 차이가 승부의 방향을 바꿀 가능성이 크고 공격 옵션의 다양성도 사수올로가 앞선다. 버티는 팀과 몰아붙이는 팀이 만나면 대부분 후반 중반 이후 경기 흐름이 기울기 마련이다. 세 번째 경기 맨유 대 에버턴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맨유는 올 시즌 기복이 심하지만 홈에서는 특유의 에너지와 전진 압박이 살아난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공을 잡으면 공격 전개가 확실히 매끄러워지고 박스 안 집중력도 높아진다. 다만 수비 라인 구성에서 안정감이 떨어지고 실수가 잦아 클린시트 비율이 낮다. 특히 뒷공간을 내주는 패턴이 반복되는데 이를 극복하지 못하면 언제든 실점 위험이 있다. 그럼에도 홈에서 중하위권 팀을 상대로는 주도권을 강하게 쥐는 경기를 자주 만든다. 이번 경기에서도 점유율 주도와 적극적인 전진 패스로 경기 흐름을 이끌 가능성이 높다. 에버턴은 언제나 그렇듯 투박하지만 실리적인 축구를 한다. 두 줄 수비를 강하게 구축하고 세트피스를 중심으로 득점을 노리는 방식이 안정적이다. 원정에서는 공격 템포가 크게 떨어지지만 수비 집중력만큼은 유지되는 경우가 많다. 다만 수비에 시간을 많이 쓰는 만큼 역습 전개가 단순해 골을 넣을 루트가 제한된다. 맨유의 기복을 파고들어 실수를 유도하려는 전략이 유력하며 지지 않기를 우선 목표로 둘 것이다. 점유율을 내주고 공간을 막으며 한 번의 세트피스나 세컨볼 상황에서 반전 기회를 노릴 수 있다. 경기 양상은 맨유가 가진 흐름대로 갈 확률이 크다. 맨유가 주도권을 잡고 에버턴은 강한 블록 수비로 버티는 구도가 예상된다. 하지만 에버턴이 맨유의 뒷공간을 한번 제대로 공략한다면 경기 양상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 결국 변수는 맨유의 수비가 흔들리느냐, 브루노가 경기를 통제하느냐에 달려있다. 전체적인 전력 공격의 다양성 개인 기량은 맨유가 우세하고 홈 이점도 크게 작용할 수 있다. 네 번째 경기 에스파뇰 대 세비야 분석 시작해보겠습니다. 에스파뇰은 이번 시즌 홈에서 경기력이 더 단단해지고 경기 템포 조절 능력이 좋아졌다. 두 줄 수비를 강하게 유지하면서도 빠른 전환으로 상대 뒷공간을 노리는 기본 틀은 안정적이다. 비아레알전 연패는 아쉽지만 그 이전까지의 경기력은 확실히 상위권 경쟁이 가능한 수준이었다. 결정력 부분에서 기복이 있긴 하나 홈에서는 팬들의 분위기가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을 끌어올린다. 공격진의 움직임도 유기적으로 살아나 상대를 흔들기 좋은 환경이 조성된다. 세비야의 흔들리는 수비를 노려 초반부터 패턴 플레이를 적극적으로 활용할 가능성이 높다. 세비야는 여전히 all or nothing의 양면성을 지녔다. 공격이 터질 때는 위협적이지만 무너질 때는 순식간에 실점하며 흔들린다. 원정에서는 특히 수비 안정감이 크게 떨어지고 라인 간격이 벌어지면서 실점 위험이 커진다. 그럼에도 개개인의 기량은 에스파뇰보다 한 수 위이며 공격 전개 속도 역시 더 빠르다. 중원 장악 여부가 세비야의 승패를 가를 핵심 요소로 초반부터 점유율을 끌어올리려 할 것이다. 다만 결장자 이슈가 있어 안정감보다는 변수가 더 많은 경기가 될 가능성이 크다. 에스파뇰은 홈 이점과 조직적인 경기 운영을 통해 경기를 자신들의 리듬으로 끌어오려고 할 것이다. 세비야는 강하게 압박을 걸며 에스파뇰의 전개를 끊고 빠른 공격으로 승점을 노릴 것이다. 두 팀 모두 경기력이 들쭉날쭉한 부분이 있어 어느 쪽이든 흐름만 잡으면 충분히 승리할 수 있다. 하지만 최근 경기력 지표만 보면 안정감은 에스파뇰이 우세하고 결정력의 기복은 세비야의 리스크다. 결국 이 경기는 양팀의 실수가 거의 동일하게 나올 수 있어 무승부 가능성이 높다.